매출 아까 분기죠?
분기죠, 분기. 예.
<laughs> 그러면은 어, 일 년이면 사백 조예요.
그러니까
사백 조.
네, 매출이.
우리나라 예산이 육백 조거든요, 일 년에.
음, 음.
<laughs> 정말.
그러니까 대단한 거죠.
이야, 이거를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음, 음, 음.
아니, 한국의 애플 바들은 좀 이제 갤럭시도 좀 쓰고 해야 되지 않나?
아, 뭐 저도 이제 뭐 애플 아이폰을 이용하는 사람으로서 네, 저는 애- 예, 아이폰을 이용하는데
아, 아. 아니, 갤, 저도 갤럭시예요. 아니, 삼성 주식이 없으시네, 진짜.
없습니다. <laughs> 제가 제가 삼성 제가 삼성전 삼성전자 주식이 없는 이유는 이제 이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laughs> 잠깐만 있어봐. 아니, 예.
예. 그리고 음,
아니, 저는, 없- 저는 한국 주식을 안 삽니다. 그 에스오일 몇몇 샀다가 마이너스 지금 삼십 퍼센트 다시는 안 사요, 저는.
음, 음,
어. 음, 구월, 음, 여러 가지 경제 환경 그런 것들 얘기를 쭉 했고요.
네,
그리고 듣기 쉽게, 어, 이렇게 누워오셔서 이런 걸 듣다가 주무시기 편하게, 어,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근데 이제 제가 좀 알고 싶은 게 좀 있습니다.
네,
어, 일단 중국의 이제 경쟁력이나 이런 부분, 그리고 특히나 이제 반도체하고, 그리고 아까 어, 이차전지 뭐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일단 반도체가 요즘 삼성전자에서부터 꿈틀꿈틀 하잖아요.
네.
주가가 좀 올, 오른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어, 주가가 그때 제가 기억하기로는 삼성전자가 하루에 하루에 오 퍼센트인가 올랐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자세히는 모릅니다. 일단 자세히는 모르는데, 반도체 중에서 대역폭을 이제 좀 크게 I, 뭐 B, 아이비엠 그런 게 있더라고.
네. 아, 요새 그 에이치비엠.
<laughs> 예, 예, 에이치비.
네네네.
어, 그런 부분들의 수요가 이제 대폭 늘어나서, 어, 그거를 잘 만드는 회사가 이제 삼성전자 그리고 하이닉스 이렇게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일단은 이런 부분에 대한 뭐, 어, 주가 흐름이나 이런 부분 한번 짚.
네, 그 최근에 이제 에이치비엠 관련해가지고 네, 삼성전자 주가가 최근에 이제 네, 올랐어요.
음,
에이치비엠 테마 때문에 칠만 사백 원이고 네, 지금 팔월 삼십일일이 육만 육천구백 원이었어요. 팔월 삼십일일 종가가 육만 육천구백 원이었는데 구월 일일 종가가 칠만 천 원이었어요.
음, 아, 맞아.
그러니까 아마 예, 요날 아마 사천백 원이 올랐으니까 예, 육, 예, 육, 오, 삼십 거의 뭐 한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정도 하루에 이제 올랐었는데 아마 이게 그때 에이치비엠 쓰리 라는 예, 메모리 반도체 때문에 예, 그 이슈가 되면서 올랐는데 이 정확히는 이제 삼성전자가 엔비디아 측에 이 에이치비엠을 어, 이제 납품할 예, 가능성이 있다.
아, 바로 네, 네, 음, 어, 예, 그렇네. 예, 예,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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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라는 게 이제 예, 이슈가 되면서 예, 주가가 그렇게 올랐었죠.
네. 어, 아무튼 뭐 우리나라가 사실 반도체에 너무 치중이 돼 있는 것도 좀 맞는 것 같은 안타.
삼성전자, 예, 삼성전자가 국가 지디피의 뭐 몇 프로를 예, 차지한다고 하니까요.
예. 아, 그렇죠. 어, 그래서 뭐 삼성전자가 이제 잘 되고 반도체가 이제 호황이고 이런 거는 좋은데, 이게 또 엔비디아의 계약이 돼서 이제 그게 이제 어, 촉발이 돼가지고 주가가 오른 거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이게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그러면은 엔비디아가 그거를 안 샀다.
네.
이러면은 기본적으로 삼성전자가 이제 반도체 생산을 하는 건데 그거 외에는 이제 오를 만한, 뭐랄까 장기적으로 우상향할 만한 그런 동력이나 이런 게 좀 없었나 이런 생각도 좀 들거든요, 사실은.
아, 이게 삼성전자가 뭐 정말 삼성전자가 우리나라 경제에서 굉장히 큰 기여를 하고 또 뭐 메모리 반도체 분야에서는 세계에서 가장 이 경쟁력이 있는 예, 그런 기업이기도 하고, 그리고 뭐 스마트폰, 스마트폰도 거의 뭐 애플의 아이폰하고 점유율 일, 이위를 다툴 예, 정도고, 뭐 생활가전에서도 거의 탑급 업체예요.
네. 그렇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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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네,
그래서 보면은 뭐 메모리 반도체도 가장 경쟁력이 있고, 그리고 생활가전 분야도 전통의 강자고, 어, 그리고 뭐 스마트폰도 거의 뭐 애플의 아이폰 다음으로 예, 또 장악력이 있는 그런 제품이어서, 그리고 뭐 삼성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도 뭐 디스플레이도 뭐 엘지랑 거의 예, top, top player를 이제 다투는 예, 그런 기업이어서 이 사업 분야마다 거의 이제 글로벌 top tier 기업인 건 맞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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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네, 아, 그래, 네, 네,
그래서 삼성전자 하면은 무조건 좋아질 수밖에 없는 기업, 그래서 주가가 무조건 상승할 수밖에 없는 기업이라고 인식을 많이 하죠.
그렇죠. 네,
그래서 네, 그래서 이제 예전에 뭐 삼성전자 이제 뭐 팔만 전자 간다, 구만 전자 간다, 십만 전자 간다 해가지고 많은 투자자분들이 뭐 팔만 원, 구만 원 막 때, 예, 샀는데, 어, 제, 제 주변에도 많습니다.
네, 네, 십만 전자. 어, 어, 우리 회사에도 많아요.
예, 제 주변에도 많죠.
어, <laughs> 예.
예, 그런데 이제 주가가 예, 꼬꾸라지면서 어, 지금 이제 뭐 거의 뭐 육만 원대도 오래 기록을 했었고, 지금 이제 에이치비엠 쓰리 때문에 좀 이슈가 돼가지고 칠만 원을 예, 이제 회복했는데 굉장히 이제 마음고생하고 있는 분들이 많은 상황이죠.
예, 예, 예. 음,
그래서 뭐 심지어는 주주총회 가서 내가 주가를 뭐 구만 원, 십만 원에 샀는데 지금 주가가 왜 이 모양이냐, 어?
그러니까, 예.
제대로 해라, 어, 내 주가 다시 살려놔라, 이렇게 막 이제 회사를 예, 회사한테 요청을 하는 분들도 계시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잖아요. 아, 예, 예. 아니, 삼성 정도면은 저는 이제 이게 추세성을 담보할 만한 그런 어, 여러 가지 산업군들이 충분히 있고요.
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그때 가즈아 해가지고 십만 전자를 바라보고 어, 칠만 원, 팔만 원, 구만 원까지도 많이 샀어요, 사실은.
음. 네.
근데 이제 꼬꾸라지면서 육만으로 꼬꾸라졌고 지금 간신히 칠만 원 초반대 턱걸이를 한 거지 않습니까?
음. 네.
이것도 아직 사실은 헝그리 하거든요.
음.
그러면은 이거를 그럼 해외 뭐 나스닥이나 이런 거 보면 자사주를 애플 같은 경우에는 돈이 좀 생기면 자사주를 사서 뭐 소각을 한다든지 하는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음. 음. 그쵸.
근데 그렇죠.
배당도, 배당도 많이 하고요. 네.
배당도 하고요, 사실.
네.
배당을 삼성도 배당을 하기는 하는데 아, 미미하지 않습니까, 일단은.
네.
네.
아, 이걸 뭐 정확히 확인을 해야 되는 게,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배당 성향이 그렇게 나쁘진 않거든요. 삼성전자가 벌어들이는 이익 대비해가지고 네, 배당 성향이 나쁘진 않아요.
아, 네.
그러니까 삼성전자는 명확한 배당 정책이 있어요. 이제 그 잉여현금 흐름, 이제 에프씨에프라고 하는데 잉여현금 흐름의 오십 퍼센트, 그러니까 얘네들이 이제 사업을 해가지고 실질적으로 어, 자기들한테 유입된 예, 순현금 기준으로 오십 퍼센트는 주주들한테 배당을 한다는 거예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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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음, 네네. 어, 어, 네. 아, 아, 그런 게 있어요. 어, 어,
네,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얘네들이 이제 분기마다 기본 배당을 정해놓고, 기본 배당을 정해놓고 이제 나중에 에프씨에프를 총합해 봤을 때 기존에 있던 배당이 에프씨에프의 오십 퍼센트 수준에 못 미친다.
예, 예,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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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훨씬 더 자기네가 예상했던 것보다 많이 벌었다.
음, 음.
그러면은 특별 배당 항목으로 추가로 배당을 해요.
아, 와, 이거 몰랐네요.
네, 그래서 왜 지난번에 몇 년도죠?
어.
이천이십일 년도인가 한번 특별 배당으로 삼 년치의 삼 년치 잉여현금의, 잉여현금 흐름에 대한 특별 배당으로 한 번에 주당 천오백 원인가를 네, 배당, 배당금을 지급을 했었을 거예요.
네. 오, 대박이네요. 이야.
그래서 아, 이천이십 년도네요.
오, 오,
그래서 이천이십 년도에는 기본 배당 이제 천사백 원 정도의 특별 배당 일회성으로 삼 년치에 대한 특별 배당 천오백 원 추가적으로 지급이 돼서 이천이십 년도에는 연간 배당금이 무려 삼천 원 정도였어요.
음, 음, 아, 네. 아, 야, 나이스인데요?
기존에는 천사백 원 정도였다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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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두 배네요. 어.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가 뭐 배당 성향이 적거나 배당이 되게 박한 건 아니거든요.
음, 아.
네.
일단은 그거 보니까, 아, 몰랐던 것도 알게 됐고요. 근데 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어느 정도 주주 이익에 대한 뭐, 이런 것도 배- 개런티를 좀 해줄 필요가 있다. 왜냐하면 삼성이 차지하는 게 우리나라 이제 그 지디피도 그렇지만 이게 주식 코스, 코스피잖아요.
음. 네.
코스피 지수에서 차지하는 것도 어, 어마어마하더라고 보니까 퍼센트 시총이나 이런 거 봤을 때.
음, 음. 네. <clears throat>
그러면은 국민 또 대부분이 삼성 주식을 좀 들고 있는 경향이 있어요.
네.
국민 대부분을 이제 실망시키는 그 주가 흐름 이런 거에 대해서는 좀 뭐랄까요?
음.
이렇게 커버를 해주는 게 맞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있는 거예요. 예,
음. 네, 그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 어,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삼성전자에서는 지금 뭐 할 수 있는 수준에서는 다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예. <laughs> 예. 아, 아니 뭐 삼성 뭐 대변인이세요?
네, 그리고 아, 그건 아닌데, 아니, 이제 잉여현금 흐름의 오십 퍼센트를 네, 배당을 하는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지금 삼성이 처한 상황이 이게 낙관적이지 않다는 거예요.
<laughs> 아, 그, 네, 네, 예.
그러니까 안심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네, 아니라는 거예요.
아, 아니다.
네.
음,
지금 얘기했듯이 삼성이 망할 리가 있겠느냐?
예, 예,
망할 가능성은 크지 않아요. 왜냐하면 지금 삼성전자의 부채 비율을 보면은, 그러니까 자기 이제 순자본 대비 얘네들이 이제 갖고 있는 부채 비율을 보면은, 잠시만요.
예, 예, 네, 네, 네,
가장 최근 분기 이천이십삼 년 유월 기준으로 삼성전자의 부채 비율이 이십사 점 팔 퍼센트예요.
네, 네. 낮은 거 아닌가?
엄청 낮은 거죠.
그러니까요.
엄청 낮은 거죠.
<laughs> 나 백 퍼센트 뭐 이러잖아요, 보통.
그러니까 네, 이십사 점 팔 퍼센트라는 게 어느 수준이냐면 보통 이제 한국에 상장된 기업들의 평균 부채 비율을 막 계산해 보면은 뭐 정확하진 않지만 대략 한 백 퍼센트 전후, 예, 자기 순자본에 거의 해당하는 부채는 이제 갖고 있고, 뭐 이제 삼성전자급의 대기업이다 그러면 훨씬 뭐 많, 훨씬 많죠.
네. 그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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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뭐, 뭐 현대차 같은 경우도 그렇고, 뭐 한화도 그렇고, 뭐 다른 기업들도 그렇고, 뭐 백 퍼센트, 뭐 이백 퍼센트가 넘는 기업들도 있고, 그리고 이제 뭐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 뭐 애플, 뭐, 뭐 구글, 뭐 아마존, 뭐 이제 거의 미국의 큰 기업들, 큰 기업들은 부채 비율이 더 높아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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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예. 구글, 엠에스, 예.
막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네, 이런 기업들도 많거든요.
아, 아, 그래요?
대신에 이제 현금 흐름, 안정적인 현금 흐름이 담보가 되다 보니까 부채 비율이 뭐 이백 퍼센트든 삼백 퍼센트든 그건 중요한 게 아닌 게 됐어요.
어, 예. 음, 음, 음. 예, 예, 예.
그런 글로벌 기업들은.
아, 그렇죠.
어,
근데 삼성전자는 이렇게 탄탄한 비즈니스 모델을 갖고 있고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갖고 있는 가운데도 이렇게 부채 비율이 낮기 때문에 굉장히 안정적인 거죠.
네, 네, 음, 음. 그러니까요.
어떻게 보면은 한국, 한국이 망할 가능성보다 삼성전자가 망할 가능성이 더 낮다고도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요.
왜냐하면 음, 말씀.
왜냐하면 예, 한국 국채를 찍어내는 거를 제가 얼마나 찍어내는지 알기 때문에 원래는 재정에 그 일 년 재정에 칠십 퍼센트 뭐 이렇게 가이드라인이 있었는데 지금은 일 년 재정에 백 퍼센트를 아마 넘어섰거나 거의 백 퍼센트까지 국채를 나중에 빚이잖아요, 그게.
네. 그렇죠. 그런데 왜 제가 삼성전자가 이게 그렇게 낙관적이지만 않다, 막 이렇게 막 이 주주 환원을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라고 얘기한 부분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해드릴게요.
예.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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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크게 보면 삼성전자가 이 스마트폰, 예, 스마트폰 사업이 매출 비중은 가장 커요.
음, 네,
예, 지금 이 스마트폰이 대략 이제 분기당, 예, 한 분기에 대략 한 이제 한 이십오조, 그러니까 연간으로 치면 이제 한 백 조, 백 조 가까이 이제 매출이 발생을 하거든요.
음. 어, 네. 음, 음, 네,
근데 지금 이제 스마트폰 쪽 환경이 어떤, 어떻냐, 예, 스마트폰 쪽 환경이 어떠냐 보면은 삼성전자의 이 글로벌 스마트폰 점유율이 이제 세계 일 위예요.
음, 네.
예, 최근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를 봤을 때 삼성전자의 글로벌 스마트폰 점유율이 이십이 퍼센트, 그리고 그 다음이 애플이 이십일 퍼센트, 그리고 샤오미가 이제 십일 퍼센트, 예, 그리고 뭐 오포 십 퍼센트, 뭐 비보 칠 퍼센트 이렇게 쭉쭉쭉 나가거든요.
아, 네. 음, 어, 음, 아, 네.
문제가 뭐냐면은 수익성이 전혀 다릅니다.
아, 그렇죠. 애플은 압도적이죠, 수익은. 제가 그건 아는데, 아,
네, 음. 그래서 이, 어, 고가, 고가 스마트폰 제품에서는 애플이 압도적이고 삼성전자는 고가 제품을 많이 못 팔아요.
음, 예, 예, 예,
고가 제품 판매가 많이 안 되고 수익성이 떨어지는 중저가 제품 점유율이 많은데, 이건 이제 또 다른 중저가 업체들하고 경쟁을 해야 하다 보니까 이제 수익성이 안 나오는 거죠.
예, 예, 음, 음, 예, 그러네요. 아, 그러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이 분기 기준으로 얘네가 이십오조 정도의 이제 매출을 스마트폰 사업부에서 올렸는데, 영업이익을 보면은 삼 조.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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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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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삼 조니까 영업이익률이 대략 한 십이 퍼센트, 네, 십이 퍼센트 정도 나오는 거죠.
그 정도도 뭐, 어, 나쁘진 않은데.
어, 뭐 나쁘진 않은데 이제 많이 아쉽죠.
그쵸. 애플에 비해서는 애플은 아마 압도적일 텐데.
네. 네네.
안타깝기는 한데, 아, 저는 이제, 저는 솔직히 삼성 주식은 없어요.
음. 네.
솔직히 없는데도 불구하고 주변에 워낙 곡소리를 하니까, 그럼 삼성이 이렇게 좀 어느 정도는 받쳐주면, 이게 시총이 올라가면 또 유리한 것도 있지 않습니까?
음. 음. 음.
기업 입장에서는 여러 가지 뭐 돈을 조달하고 하는 것들도 그렇고.
<clears throat> 네. 음. 음.
그래서 그런 신경을 좀 써주면 어떨까 싶은 생각이 있는 거죠.
음. 근데 이게 애플이랑 비교했을 때 애플이 이 스마트폰 분야에서 일 분기, 그러니까 같은 분기의 매출이 한 팔십 조를 기록을 했거든요.
네. 음, 네. 아, 그러면은, 아, 압도적인 그 단가네요.
그쵸.
그러니까 삼성이 이십오 조였고 아까, 그죠?
음, 음. 그 중에서 이제 아이폰의 비중이 대략 육십육 퍼센트, 대략 칠십 퍼센트 정도고, 나머지는 이제 뭐 맥북, 뭐 아이패드, 뭐 애플워치, 뭐 에어팟 등에서 했는데, 이 매출, 점유율은 비슷한데 매출이 거의 세 배 가까이 난다는 거는 이 단가, 그러니까 단가 차이가 압도적이라는 거거든요.
예. 예. 야, 아, 그러네요. 맥북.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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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예, 그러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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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여기다가 이제 애플은 서비스, 그 앱 구입하는데, 예.
생태계, 예, 애플 생태계라고 하죠.
뭐 앱스토어, 뭐 그리고 애플 뮤직, 애플 티비 이런 데서 이제 대략 이십팔 조 정도의 매출이 발생했어요.
앱스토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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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그게 삼성 갤럭시 판가.
삼성전자가 하드웨어 팔아서 번 거를 얘네는 서비스만으로 올-, 옮겨 얻는 거죠.
<laughs> 야,
그래서 총 백육 조의 매출을 했어요, 애플이.
야, 대단하다.
근데 재밌는 게 뭐냐면은 영업이익이 삼십 조예요.
음. 아, 와.
백 조의 매출을 올렸는데 삼십 조가 영업이익인 거예요.
그러니까 삼십 퍼센트 영업이익이라는 소리잖아요.
그렇죠. 삼십 퍼센트 영업이익인 거죠. 그러니까 삼성전자의 거의 세 배에 달하는 이제 이익을 올리는 거죠.
야, 예, 그러네. 야, 참.
그래서 애플이 삼성전자보다 시가총액이 아홉 배입니다.
맞아요. 이게 분기 매출 아까 분기죠?
분기죠, 분기. 예.
<laughs> 그러면은 어, 일 년이면 사백 조예요.
그러니까
사백 조.
네, 매출이.
우리나라 예산이 육백 조거든요, 일 년에.
음, 음.
<laughs> 정말.
그러니까 대단한 거죠.
이야, 이거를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음, 음, 음.
아니, 한국의 애플 바들은 좀 이제 갤럭시도 좀 쓰고 해야 되지 않아?
아, 뭐 저도 이제 뭐 애플 아이폰을 이용하는 사람으로서, 네, 저는 애-, 예, 아이폰을 이용하는데
아, 아. 아니, 갤, 저는 갤럭시예요. 아니, 삼성 주식이 없으시네, 진짜.
없습니다. <laughs> 제가, 제가 삼성, 제가 삼성전, 삼성전자 주식이 없는 이유는 이제 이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laughs> 잠깐만 있어봐. 아니, 예.
예. 그리고 음,
아니, 저는 없- 저는 한국 주식을 안 삽니다. 그 에스오일 몇몇 샀다가 마이너스 지금 삼십 퍼센트 다시는 안 사요, 저는.
음, 음, 네, 네.
어, 하여튼. 근데, 예. 왜 없는 거예요?
<laughs> 아, 설명을 해드릴게요.
얘기 좀 해보세요. 예.
그리고.